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지공예 4칸 서랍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골격을 조립해 놓은 4칸 서랍이 있고요. 그리고 자, 한지 겉에 이렇게 기역자로 붙여줄 거고요. 나머지 한 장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덮어줄 거고요. 자, 요거는 뒷부분, 자, 뒷부분 붙여주실 거고요. 자, 이렇게 또 색지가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자, 네 가지 색은 서랍을 전체, 자, 풀을 발라서 전체 이렇게 붙여주실 거고, 색깔에 맞는 거 바닥, 자, 이렇게 네 개 서랍을 각 색깔에 맞춰서 붙여주시고, 자, 나머지는 붙이고 나서 여기는 가운데 문양을 4개 붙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CMC 한지 전용 풀이거든요. 자, 이거를 얼음 밥 숟가락 하나에 물 한 500 정도를 섞어서 이렇게 미리 타주시면 됩니다. 자, 농도는 이렇게 걸쭉하게 이렇게 떨어진 정도. 자, 얘가 너무 묽으면 한지가 잘 안 붙고요. 너무 되면 이런 한지 골격이 휘기 때문에 자, 농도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한지를 붙여 볼게요. 자, 서랍은 우선 다 빼주시고 본체부터 한지를 붙여 볼게요. 자, 이렇게 붙여 주실 건데 풀을 좀 긁어주신 다음에 붙이고자, 자, 앞으로 1cm 정도 넘어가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안쪽으로. 자, 얘는 꼭 붓이 없으시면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붙여도 무방합니다. 자, 몸에 나쁘지 않고요. 무엇보다 손으로 붙여주는 게 더 한지가 꼼꼼하게 잘 붙어요. 1cm 안으로 꺾어 넘어가게 해주신 다음에 또 한지는 한지 위에다가 한 번 더 풀칠을 해줘요. 그래서 풀은 두 번 칠하는, 두 번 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다 뒤로 넘어가게끔. 자, 여기 부분도, 자, 여기 홈이 있죠? 자, 홈 안에 풀이 잘 들어가게끔 하셔서 그래도 한번 풀칠을 골고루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도 1cm 정도 꺾어 들어가게끔. 자, 이런 부분이 특히 이런 모서리 부분이 아주 잘 떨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는 최대한 손가락을 이용해서 잘 밀착이 되게 반 부분을 연결해서 붙여줄게요. 자, 여기는 홈 부분을 제외한 여기에 딱 맞게끔, 붙여주세요. 아우, 우연찮게 꽃 모양이 그림이 맞았네요. 자, 붙여주시고, 자, 안쪽에 1cm 보면 풀칠을 한번 넣을게. 자, 풀칠하고 나서는 그러니까 붙이기 전에 다 풀이 많이 묻어 있는지, 자, 이렇게 칼선이 보이죠? 연결되지 않은 느낌이 나죠? 자, 이럴 때는 자, 한지에 좀 풀을 먹여준 다음에, 그러면 꼭 어디를 뜯어 놓은지 구분이 안 되죠? 자, 이 부분은 딱 맞는, 꺾어 넘어갈 것도 없고요. 이거는 이렇게 풀칠 한번 꼼꼼하게 다 붙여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본체는 다 한지를 붙였습니다. 자, 이제는 서랍을 붙여볼게요. 자, 서랍은 자, 이 한지 하나를 가지고 네 면을 이렇게 돌려 붙일 거예요. 자, 돌려 붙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저 따라 하시면 어렵진 않아요. 자, 먼저 한쪽 면에 풀칠을 발라준 다음에 먼저 한쪽 면부터 먼저 한지를 붙일게요. 자, 얘도 1cm 정도 안으로 꺾어 넘어가게, 그리고 뒷부분도 뒤로 넘어가게 붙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부분이 앞부분이에요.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라운드 보이죠? 자, 이런 곡선 부분은 자, 풀을 먹은 상태에서 살짝 찢어줍니다. 자, 풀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찢으면 한지가 완전 찢어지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꼭 풀을 먹여준 다음에 한지를 찢어주세요. 1cm. 자, 1cm나 2cm 정도 넘기셔도 돼요. 일정한 간격으로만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뒷부분은 홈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꼭 홈 부분 있는 부분은 꼭 공기를 빼주세요. 이렇게 손톱으로. 자, 한쪽 면을 붙였죠. 그러면 자, 두 번째 면. 자, 두 번째 면.
자, 네 면을 한 번에 풀칠하지 마시고, 자, 한 면 한 면 한지를 붙이신 다음에 바로 다음 면을 진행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면. 자, 홈 부분에 풀칠 잘 발라주고, 자, 홈 부분에 공기를 빼주시는 거를 잊으시면 안 돼요. 나중에 지금은 한지가 다 젖은 상태라 잘 다 붙어 보이지만 두세 시간 지나면, 자, 그리고 자, 이제 내면을 다 붙였는데, 자, 칼선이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가 앞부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칼선이 보면 예쁘지 않아요. 자, 풀은 먹은 상태죠. 풀이 먹은 상태에서 살살 칼선이 안 보이게끔 살짝 찢어줍니다. 자, 그래서 자, 연결선이 안 보이게. 자, 이렇게 해서 자, 내면을 다 붙였고요. 자, 같은 색깔로 뒷부분, 자, 바닥 부분을 붙여줍니다. 바닥 부분 붙이시고요. 서랍이 되었어요. 자, 나머지 세 개의 서랍도 같은 방법으로 한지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네 개를 다 똑같은 방법으로 자, 네 개를 다 한지를 붙였어요. 자, 이제는 자, 문양을 붙이면 돼요. 자, 문양은 안에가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한지 붙일 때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엄청나게 잘 찢어져요. 그래서 자, 가운데 자, 풀칠을 또 너무 많이 하면 또 문양이 구부러져서 또 제 모양이 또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문양 붙여주시고요. 세 번째 문양, 자, 마지막. 자, 문양을 4개 다 붙여주셨어요. 자, 한지는 다 붙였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억지로 끼시면, 자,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끼시면 한지가 다 찢어지기 때문에 꼭 다 마른 상태에서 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지 자, 완성되었습니다.